안녕하세요. 오늘은 위례 신도시 위례지웰푸르지오 아파텔 103동 1603호 46평형 경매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청 시간이 약 3분 정도밖에 안 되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마십시오. 장황하게 길게 설명하면 볼거리가 넘쳐난 시대에 살고 있는 현대인들은 지루해서 또는 시간이 없어서 끝까지 시청 안 하실 것 같아 간단하게 요점만 정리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전화주세요. 감정가 9억 7천만 원에 시작하여 30% 저감된 금액 6억 7,900만 원에 성남 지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사건 번호가 2024 타경 193 신축 6년차 새 아파텔입니다. 도보로 약 7분 거리에 초중고 인접, 지역 냉난방 시스템, 단지 바로 앞 스타필드와 이마트, 트레이더스 7개동 784실 대단지형 아파텔로 인기 많은 4배 구조, 위례 트램 노선 공사 중 도보 15분 거리에 가천대, 길병원 병실 1100실 규모 대형 종합병원 공사 중 지하철 8호선 남위례역, 5호선 거여역, 마천역 차량으로 약 5분 거리, 남한산성 맑은 공기 모든 인프라가 갖추어진 살기 좋은 아파텔입니다. 어렵게만 느껴졌던 경매를 입찰부터 입주까지 책임을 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물건 말고도 서울, 경기 전 지역에 걸쳐 영상으로 소개드리지 못한 좋은 물건들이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화 주시면 원하는 지역의 경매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동네 부동산이나 단지 내 부동산에서 비싸게 구입하지 마세요. 경매로 싸게 사드리겠습니다. 본 물건은 법원 기록과 유료 경매 사이트에 나와 있는 대로라면 전혀 문제가 없는 물건입니다만 경매는 예상하지 못한 숨어있는 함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돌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한 해 몰수되는 입찰 보증금이 1,000억 원이 넘습니다. 경매 전문 실전 경험 30년, 30년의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로 의뢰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업체는 경매 매수대리 법원에 정식 등록된 업체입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해 놓으시면 좋은 물건, 좋은 정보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